자, 파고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때립니다. 골키퍼 정면 쪽 다시 한번. 자, 두 명이 에워싸서 뺏어냅니다. 지금 오른쪽 아주 빠른 공격이 하나 이어졌고요. 자, 비온 존슨입니다. 받치고 있어요.
전방 압박이 대단하군요.
네.
그러니까 3백이 문제가 아니라 라인을 내린 게 문제였다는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오늘 보면 포항이 그렇게까지 라인을 내려고 싸우진 않아요.
박스 안쪽에서 잘게 신진호 내줬습니다. 홍철, 자, 굴절됐죠. 되받아냅니다. 바로 올려줬습니다.
야, 이게 올라가요.
뒤쪽 비온 존슨 쪽. 출퇴근도 같이 하더군요. <laughs> 21살인데 벌써 프로 3년 차거든요.
아, 뭐 너무나 잘해주고 있죠.
네, 비온 존슨 헤더!
와!
골키퍼 정면. 비온 존슨 머리 정면에 너무 좋은 지점이었는데요. 보죠.
불투일 수도 있고요.
네. 자, 불투이스 쪽입니다. 헤더 찍어줬습니다. 두 명을 그냥 관통합니다.
아, 지금 정승현이었어요. 네.
네.
가운데에서 숫자 싸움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같이 있어요.
자, 요 앞에서 끊어내죠.
네.
비온 존슨 쪽 왼쪽 뺏기질 않았어요. 홍철입니다. 홍철 왼발 크로스 문 앞쪽 걷어내.
하게 되면 무서워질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자, 중앙 쪽입니다. 아, 이 4대 갑니다. 신진호 왼쪽으로 깔아줍니다. 홍철 쪽.
아, 이거 좋은데요?
중앙 쪽 슛! 골키퍼 정면. 자, 조금 전 장면이죠. 오, 지체 없이 그냥
네.
자, 깔아주죠.
자, 원투.
네. 이 공을 살려냈어요.
나왔어요.
살려냈어요.
홍철입니다.
기회입니다. 깔아줬습니다. 슛!
걸렸어요.
김인성! 김인성의 골입니다.
자, 이건 홍철이 이 골에 5할 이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원투가 너무 좋았네요.
아, 이걸 그렇습니다.
홍철이 뚫어냈어요. Cutback.
그리고 골라서 찔러줬어요.
네. 아, 홍철 선수가 원투를 주고받았던 거 너무 좋았고, 역시 왼발에 따른 공격적인 크로스 뛰어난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빠른 발을 활용을 해서 김인성 선수가 잘 잘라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4호 골.
울산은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있어서 그런지 2대0으로 딱 앞서가 있는 순간부터는 경기 운영을 굉장히 차분하게, 그러니까 최대한 변수, 리스크를 줄이는 형태로 지금 경기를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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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이 더 강해지고 있네요. 지금 수비 라인은요, 완전히 지금 6명, 5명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중앙 쪽. 자, 이렇게 해서 울산도 이제 3명의 교체 카드를 모두 기용을 했습니다. 자, 홍철 선수가 나오고 있고요. 그 자리에 박주 선수가 들어갑니다.